안녕하세요. 펭귄통신 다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를 갈고 나왔는데요. 제가 통신 관련 정보 전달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통신사와 고객은 정말 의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인연을 맺으면 잘 안 끊어내죠. 그래서 그런 걸까요? 이상하게 통신사도 한 통신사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저 또한 그렇습니다. 저도 굉장한 장기 고객이었는데요. 저는 LG만 10년을 사용했는데 근데 저는 이제 통신사를 갈아타려고 합니다. 왜냐고요? 제가 받고 있는 혜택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. 제가 통신 관련 정보 전달을 하고 있지만 저도 한 통신사의 고객일 뿐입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만 오랫동안 의리를 지켜온 고객에게 혜택이 없는 걸까요? 아닙니다. 3사 통신사 모두 오랫동안 한 통신사를 사용해온 장기 고객에게 혜택이 별로 없는데요. 별로? 아니, 거의 없습니다. 몇 년만 사용을 해도 이용 금액이 높으면 VIP가 되거나 2년만 사용해도 장기 고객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장기 고객 혜택이라고 해서 뭐 엄청나게 있는 것 또한 아닙니다. 저는 현재 LG에서 장기 고객이고 멤버십 등급도 VIP 등급인데요. 제가 받는 혜택은 월 1,300원 할인에 1회 컬러링 무료와 데이터 2기가 쿠폰이 전부입니다. 아, 물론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영화 티켓도 있기는 하네요. 하지만 이것도 많이 축소되었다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해드렸죠. 아, 그리고 또 있네요. 잘 사용하지 않는 할인 쿠폰이 제공되긴 하지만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렇다면 굳이 한 통신사에서 포장지만 예쁘고 실속은 없는 쿠폰이나 받으면서 제대로 된 혜택도 받지 못하고 이용할 필요가 있을까요? 제 결론은 아니다였습니다. 한 통신사를 오랫동안 사용을 해도 아무런 불만이 없으셨다면 천산가? 태평양인가? 물론 오랫동안 한 통신사를 사용하면 장점도 분명히 있습니다. 한 통신사를 꾸준히 사용 시 인터넷 재설치 비용이 들지 않고 오랫동안 이용한 통신사이다 보니 익숙하고 편합니다. 하지만 3사 통신사 모두 인터넷 속도와 품질엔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떤 통신사를 사용해도 크게 불편함이 없다는 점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. 내가 통신사를 선택하지 못하는 경우는 도서산간 지역이라 설치가 어려워서 부득이하게 한 통신사만 설치가 가능한 경우 말곤 모두가 통신사를 선택할 수 있고 약정이 끝나면 혜택을 받으면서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다는 선택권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용을 하면 통신사가 갑이 아닌 을이 되는 겁니다. 한 통신사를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것도 새로운 통신사를 찾아 혜택을 챙겨받으며 이용하시는 것도 모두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의 선택입니다. 때에 따라서는 장기 고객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경우가 더 좋은지 통신사 고객센터를 통해서는 알기가 어렵습니다. 내가 신규 가입을 하려고 한다면 고객 유치를 하려는 통신사는 신규 가입이 더 좋다고 할 테고 기존 고객을 지키려는 통신사는 한 통신사를 오래 이용하는 게 더 좋다고 할 테니까요. 그럼 어디서 알아봐야 냉정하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 네, 온라인 대리점입니다. 온라인 대리점은 한 통신사만 어필할 필요가 없어 모든 통신사 혜택 비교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온라인 대리점도 고객 유치를 하려 타 대리점보다 혜택이 많다고 어필을 하는데요. 이 어필에 넘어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아무리 혜택이 많더라도 온라인 대리점은 꼼꼼히 알아보고 안전한 업체에서 가입해야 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제가 저희 펭귄통신이 혜택이 제일 많다고 홍보를 한다고 해도 절대 넘어가지 마시고 꼭 타업체도 비교를 해보세요. 아셨죠? 오늘 영상의 마침 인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장기 고객이 되시겠습니까? 아니면 신규 고객이 되시겠습니까?